안녕하세요. 황단단 영어입니다. 황단단쌤의 설명을 이해하고 회화 표현들을 큰 소리로 빠르게 따라하시면 영어가 저절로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통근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통근하다, commute랍니다. Commute. 통근 시간은 commuting time입니다. Commuting time. 자, 그러면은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How long is your commuting tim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 문장을 직역하면요. Your commuting time이 바로 이 문장의 주어인데요. 당신의 통근 시간은 how long, 이게 보어입니다. 얼마나 깁니까? 이 말이니까 통근 시간이 얼마 걸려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How long is your commuting time? How long is your commuting time? 자, 이 표현을 다르게 또 나타내면요. How long does it take for you to commute? 이렇게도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How long does it take? 얼마나 걸립니까? For you는 이 you가 의미상 주어죠. 당신이 통근하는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현도 통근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이렇게 됩니다. How long does it take for you to commute? How long does it take for you to commute? 걱정할 것 하나도 없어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밑에 자막을 보입니다. 뭐뭐에 대해 걱정하다, worry about입니다. Worry about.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 there's nothing to worry about. There's란 말은 뭐가 있다는 뜻이죠. 그곳에라는 뜻이 아닙니다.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없다. To worry about. To worry about이 바로 nothing을 수식합니다. 걱정할 것이 이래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것이 하나도 없다 이 말입니다. There's nothing to worry about. 뭐 걱정할 거 없어 이 말입니다. There's nothing to worry about. There's nothing to worry about. 식사는 잘 하셨어요? 자, 우리말 이 표현은 영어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밑에 자막을 보세요. 식사를 영어로 meal이라고 합니다. Meal. 자, 그럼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 Did you enjoy your meal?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 이 문장을 직역하게 되면은 당신은 당신의 식사를 즐겼습니까? 원어민들은 이런 식으로 당신은 당신의 식사를 즐겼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안 하잖아요. 식사 잘 하셨어요? 이렇게 하지. 그런데 결국은 이 의미는 똑같다는 것이죠. Did you enjoy your meal? Did you enjoy your meal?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입금하려고 합니다. 자, 이 표현은 우리가 은행에 가서 쓰는 표현이죠. 입금을 하려고 합니다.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먼저 밑에 자막을 보세요. Make a deposit 하면은 예금하다, 입금하다 이런 의미인데요. Deposit은 예금, 입금, 보증금 이런 뜻인데 make a deposit 하면은 예금하다, 입금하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입금하려고 합니다. 영어로 I want to make a deposit. I want to make a deposit. I want to make a deposit. 또는 연음으로 I wanna make a deposit. I wanna make a deposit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 다르게 I'd like to make a deposit. I'd like to make a deposit 이렇게 해도 됩니다. 당신 탓이 아니에요. 즉 다른 말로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이 말인데 앞에 그건 하는 말이 원래 있는데 우리말을 안 써도 되죠. 그건 당신 탓이 아니에요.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잘못, 단점을 영어로 fault라 합니다. Fault. 자, 그래서 당신 탓이 아니에요. 영어로 하려면은 It's not your fault. 이렇게 하면 됩니다. It's not your fault. It's not your fault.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즉 당신 탓이 아니에요. 이 말이죠. 그거는 제 탓입니다. 영어로 하면 It's my fault. It's my fault. 이렇게 하면 됩니다. 걸어서 얼마 걸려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자막을 보세요. On foot이라는 수어가 있습니다. 걸어서라는 뜻이죠. On foot, 걸어서. 버스로 하려면 by bus, 택시로 하면 by taxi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면 걸어서 얼마 걸려요? 영어로 하려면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얼마 걸려요? 우리 앞에서도 배웠죠. How long does it take? 이렇게 하면 되죠. On foot, 걸어서 이 말입니다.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제가 택시를 잡아 드릴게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밑에 자막을 봅니다. 택시를 잡다 영어로 catch a taxi, catch a taxi 또는 get a taxi, get a taxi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그럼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 will catch a taxi for you. For you는 당신을 위해서 이 말이거든요. 제가 당신을 위해서 택시를 잡아드릴게요 이 말이니까 제가 택시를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I will catch a taxi for you. I will catch a taxi for you.
저는 요즘 쉽게 피곤해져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피곤해지다 할 때 get tired 합니다. Get tired. 자, 그럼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 get tired easily these days. 자, 이 표현을 직역하면요. I get tired easily. 나는 쉽게 피곤해집니다. These days, 요즘 이렇게 됩니다. I get tired easily these days. I get tired easily these days. 계란 후라이 해주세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밑에 자막을 보세요. 계란 후라이를 fried egg를 합니다. Fried egg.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 명령문이죠. Make me a fried egg. Make me a fried egg. Make me a fried egg. 이렇게 하면 됩니다. 손가락 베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밑에 자막을 봅니다. Careful 하면 조심스러운입니다. 형용사죠. 근데 조심하다 하려면 앞에 비동사가 필요합니다. Be careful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손가락 베지 않게 조심하세요. 명령문입니다. 명령문은 항상 동사 원형을 앞에 써야 되죠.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Be careful not to cut your finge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문장을 직역하게 되면요. Be careful, 조심하세요. Not to cut your finger. 자, to cut 부정사 앞에 있는 not은 부정사를 부정하는 겁니다. Finger는 손가락이죠. 당신의 손가락을 베지 않도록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손가락 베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렇게 되죠. Be careful not to cut your finger. Be careful not to cut your finger. Be careful not to cut your finger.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통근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How long is your commuting time? How long is your commuting time? 입금하려고 합니다. I want to make a deposit. I want to make a deposit. 걸어서 얼마 걸립니까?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How long does it take on foot? 저는 요즘 쉽게 피곤해집니다. I get tired easily these days. I get tired easily these days. 손가락을 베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Be careful not to cut your finger. Be careful not to cut your finger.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